직업 열 개를 가진 다재다능한 리뷰어, 리뷰어 이다능의 직업 리뷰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사무용 가구를 만드는 우리 코아스라는 회사에 방문을 했는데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리뷰어 이다능.
코아스에서 광고 마케팅 쪽을 담당하고 있는 이용인 과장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코아스에서 대외 홍보를 맡고 있는 송성훈 대리입니다.
네, 오늘 제가 직업 리뷰를 와서 이렇게 코아스라는 사무용 가구 회사에 왔는데요. 우리 코아스 회사 소개 한번 해주실까요?
코아스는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설립을 했고요. 국내 최초로 오에 시스템 사무 가구를 선보인 후에 현재까지 한 삼십오 년 정도 업력을 이어오면서 그 사무 가구와 사무 환경을 아우르면서 업계에서 좀 인정받아온 그 기업인데요. 어, 단순히 가구뿐만이 아니라 공간까지 그 생각을 하면서 다양한 업무 형태와 그 환경에서도 그 창의적인 업무와 소통, 효율적인 업무 생산성을 높일 수 있게 컨설팅하고 솔루션을 제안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우리 대리님 근데 연예인 누구 닮으신 것 같아요. 어, 그 건축학개론, 아, 맞나?
아, 수지랑, 수지랑 같이 나온 이재훈, 어이.
맞아요? 이재훈? 네네네 네.
<laughs>
<laughs> 코아스를 또 알리는 그런 홍보 마케팅 팀에 있으시잖아요.
네네.
과장님께서는 어떤 일을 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저는 이제 코아스에서 온라인상에 이제 대외적으로 할 수 있는 컨텐츠들을 만들고 있고요. 어떠한 방향으로 이제 광고를 만들고 소비자들이 이러한 것들을 알아줬으면 좋겠다라는 것들을 기획하고 그것들을 실질적으로 보일 수 있게 만들어내는 일을 하고 있죠.
어,
네.
오,
처음에는 그런 것들을 활동들을 안 하고 있었는데 회사에서 그래서 그런 채널들을 하나하나 만들어 갔죠.
음,
저 같은 경우에는 크게 이제 대외적인 부분과 대내적인 이제 사내 부분에 있어서 크게 나눌 수 있는데요.
음,
대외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 회사의 좋은 이야기거리들을 언론이나 그 미디어를 통해서 소식들을 그 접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중간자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대외적인 뭐 카탈로그라든지 뭐 저희 팜플렛 뭐 여러 가지 그 홍보 그 제작물에 있어서 저희가 제가 이제 그 여러 가지 카피 같은 부분들을 제가 또 이렇게 전담을 하기도 하고요.
음. 어, 제가 사실 오늘 이렇게 코아스를 오면서 제일 놀랬던 거는 제가 과장님한테 <laughs> 저 다섯 시에 와도 돼요? 이랬는데 저희 다섯 시에 퇴근하는데요? <laughs> 이러셔가지고 저 진짜 놀랬거든요.
저희는 출근 시간이 여덟 시예요. 그래서 공식 퇴근 시간은 다섯 시고, 그리고 또 주 오십이 시간 근무가 이제 시행이 됐잖아요.
아, 음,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한 것들이 있어가지고 퇴근 시간 자체에 대한 그런 것들이 좀 있죠.
음.
그리고 그 부서마다 뭐 만약에 늦게 퇴근할 일이 있으면은 뭐 자발적으로 근무해서 일하기도 하고, 그 외의 것들 아니다 그러면 뭐 일찍 퇴근하기도 하고 그러죠.
아, 저는 예전에 쿠팡이라는 회사에 다녔었는데요.
아,
<laughs> 저는 여덟 시에 출근을 한다는 거를 생각을 잘 못 해봤는데 어떤 게 더 좋으세요?
저는 사실 뭐 적응하기 나름인 것 같은데요.
네.
일찍 출근해서 일찍 퇴근하는 것도 다 좋은 것 같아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아침잠이 많이 없어서 <laughs> 저는 빨리 와서, 그리고 아침에 집중이 잘 돼요.
아, 정말요? <laughs> 네.
그래서 아침에 빨리 오는 거에 대해서 뭐 좋죠.
아. 오. 어, 그러면 우리 코아스에서 가구 쪽을 이제 또 하잖아요. 원래 처음부터 가구에 관심이 있으셨는지가 좀 궁금해요.
저는 어쨌든 광고 쪽을 계속 하다 보니까 그때그때마다 맡았던 제품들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이 가게 되거든요. 솔직히 이전까지는 가구에 대해서 막 크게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죠.
음.
어, 이렇게 사무가구 회사에 들어와서 뭐 이렇게 보다 보니까 새롭게 보이는 부분들이 많죠. 몰랐던 부분들, 아, 가구가 어떤 거를 봐야 되는구나. 마감 같은 것들도 좀 보게 되고.
음. 어, 그러면은 우리 대리님께서는 코아스의 신입사원으로 이렇게 처음부터 하셨는지 좀 궁금해요.
저 같은 경우에도 다른 곳에서 이제 홍보 쪽 일을 하다가 경력직으로 새로 이제 이직을 한 케이스인데요.
음. 음.
홍보 쪽에 있다가 이제 기업 in-house 홍보팀을 이제 가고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여러 군데를 이제 보다가 이제 코아스가 굉장히 업력이 오래됐고 그 분야에서 인정을 받고 있는 그런 부분에서 동기부여가 돼서 지원을 하고 이제 들어오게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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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그럼 이 마케팅 홍보 활동을 하시면서 가장 뿌듯했던 순간이 있으시다면 언제가 있으실까요?
음. 이제 처음에 이제 입사를 하게 돼서 전반적인 것들을 살펴봤을 때 시작 처음에 주어졌던 과제가 이제 저희 회사의 이제 캐치프레이즈 슬로건을 정해야 됐었거든요. 제, 하루 종일 제일 오래 있는 곳이 이제 사무실이잖아요.
음.
그 삶을 영위하는 모든 것들을 디자인하는 회사다라는 것들을 좀 표현을 해보고 싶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나온 게 오피스 라이프 크리에이터 라는 슬로건을 생각해냈고, 이제 그게 저희 광고나 아니면 기타 대외 활동 모든 것들에 뭐 나가게 되잖아요.
음. 오. 아.
그런 거 볼 때마다 이제 뿌듯하죠. 어, 쟤 내가 만든 앤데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어. 어. 요즘에 스마트 오피스, 스마트 오피스 이런 말이 많은데 스마트 오피스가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
음. 요즘에 스마트 오피스들 많이 하시는데 머릿속에 많이 떠오르시는 거는 뭐 아이씨티와 접목된 기술을 가진 뭐 가구나 아니면 스마트 기기나 뭐 비지정 좌석지, 뭐 높이 조절 데스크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하실 텐데 맞죠, 그것도.
음. 네네네.
하지만 근데 외형적인 스마트 오피스라는 것에 대한 외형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이제 스마트 오피스라는 건 이제 저희 직접 일하는 사람들이 어떠한 일터에 대해서 어떠한 니즈를 갖고 있고 그런 것들을 어떻게 조직에 반영을 하고 하나의 문화로서 만들어가고, 그리고 그 문화가 실질적으로 근로자들, 직원들의 행동을 변화시키는 그런 것들을 변화시키는 총체적인 환경 자체를 스마트 오피스라고 보는 게 오히려 더 낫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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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마트 오피스라고 해가지고 만약에 그런 외형적인 부분만 단순하게 깔아놓는다 치면 돈만 있으면 되거든요.
음.
근데 돈만 있어서 꾸며놓는다고 한들 직원들이 그 공간에서 만족을 느끼지 못하고 효율적인 일을 하지 못한다 그러면은 그거는 좋지 않겠죠, 당연히.
네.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음. 오, 네네네.
네.
네, 그러면 이번에는 코아스가 생각하는 좋은 사무 환경, 어떤 사무 환경이라고 말씀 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죠? 좋은 사무 환경은 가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제가 일하기 편한 환경이 가장 좋은 환경인데, 그래도 트렌드라는 거가 있잖아요.
음.
트렌드를 한번 살펴봤을 때 단순히 이제 건강한 사무환경이 신체적인 건강함을 표현하는 것뿐만 아니라 정신적이나 감성적으로도 건강한 사무환경을 구성해야 된다는 것들에 대한 니즈들이 많이 있어요.
음. 음.
그것들이 실질적으로 반영된 트렌드고, 뭐 예를 들자면은 이제 영국에서 이제 병가 산적 일수 이제 직장에 나갔을 때 이제 병가를 낸 거를 총 합쳤더니 근로자들이 얼마나 냈냐 했더니 일억 삼천만 일 정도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나눠보니까 한 삼십오만 년 정도 되더라고요.
음.
엄청난 거죠. 일 년 동안 쌓인 게 그거고, 비용으로 환산을 했을 때 사십사조 정도 되고, 그런 비용 손실들은 고스란히 기업들한테 부과되는 거고, 좋은 사무환경은 저희가 봤을 때는 신체적으로 편한 곳들도 분명, 분명 중요하긴 한데 개인적 니즈가 반영돼서 몰입과 휴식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 좋은 사무환경이 아닌가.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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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구회사에서 일을 한다라는 것에 대해서 약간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장점은 최신 사무가구 제조 트렌드나 뭐 이런 디자인이 될 수도 있고 뭐 설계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러한 것들을 이제 바로바로 적용을 많이 해주세요. 또 하나는 뭐가 고장 나면은 바로 고칠 수 있죠.
음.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오.
단점은 어, 많이 알아야 된다는 거.
음, 음, 음,
공부가 많이 필요한 분야인 것 같아요. 단순히 뭐 이 가구가 좋아요 뭐 이런 게 아니라, 개념이 아니라 그 시스템적으로, 그러니까 굉장히 그 업무 공간, 그리고 그 굉장히 업무별로 굉장히 다양한 성격들을 가지고 있잖아요.
음, 음,
그런 성격에 어, 맞는 그런 또 사무 가구들을 그 알려야 되고 제안해야 주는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그 어떠한 기능과 어떠한 장점들이 있고 굉장히 잘 조합해서 설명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많이 공부하고 많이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 어, 단점인 것 같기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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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면 이렇게 가구에 대해서 공부를 하실 때 어떻게 공부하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사람마다 보는 게 다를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쓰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일까? 이 가구를 어떤 사람들이 쓰면 좋을까?
음,
그러니까 이런 관점부터 접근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네.
음,
그런 관점에서 시작해서 어, 이런 기능들과 그 세부적인 디테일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곡면 처리라든지 뭐 사이드에 뭐 스토리지가, 그러니까 캐비넷 같은 게 어떤 식으로 조합이 돼 있는지 종합적으로 이제 공부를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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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으로 어떻게 우리 코아스의 광고 홍보 활동을 하시고 싶으신지 앞으로의 계획이나 그런 포부가 좀 궁금합니다.
일을 코아스에서 하다 보니까 제가 예전에 생각했었던 사무 환경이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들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그냥 책상 하나 있고 또 의자 하나 있고 컴퓨터 있고 이 정도면 그냥 끝일 것 같았는데 그거보다 생각보다 더 다양하더라고요.
음,
백 개의 회사가 있다 그러면은 백 개의 다른 사무 환경이 있는 거죠.
음,
그리고 거기에마다 각각 그 회사와 공간에 맞는 사무 환경이 있어야 되고, 가져야 될 만한 그런 뭐 자격이라 할까?
음, 음,
이제 앞으로 코아스에서 고민하는 좋은 사무 환경들을 같이 나누면서 그것들을 어떻게 알릴 수 있을까를 좀 더 고민하고 저희 고객들과 함께 이제 정답을 찾아가고 싶은 그런 게 이제 앞으로 하고 싶은 겁니다.
음. 어.
저희가 굉장히 다양한 층에서 활용할 수 있는 사람들의 환경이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좀 더 그분들이 어떻게 우리 회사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공감하면서 봐줄 수 있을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더 많이 좀 연구하고, 네, 고민하고, 네, 그렇게 해서 또 우리 동료분들에게 다가갈 예정이니 저희 코아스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 네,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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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